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총과 평화를 여러분에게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교회력의 마지막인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입니다. 교회력으로 따지면 2025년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 해 동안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개인적으로도 힘들었고 어려운 시기였겠습니까마는 금년도 대한민국이 얼마나 다사다난했습니까? 작년 <clears throat> 12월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이 불법 계엄이 선포되고 가까스로 내란 사태를 저지하면서 맞은 조기 대선, 그리고 내란에 관련된 재판까지 참으로 힘든 시기였습니다. 이런 끔찍한 현실을 미래의 후손들에게 물려주지 않으려면 이 땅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또다시 새겨볼 수 있는 시간이기도 했었습니다. 이를 강화하기 위해 <clears throat> 교회는 철저히 교회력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또 삶, 십자가와 부활, 성령 강림, 즉 그리스도론을 종합한 신학적 토대 위에 초기교회 전승과 이 교회의 역사가 기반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와 이 그리스도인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이 설교 본문을 우리가 다 같이 함께 살펴보면서 그 의미들을 함께 상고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입니다. <clears throat> 서신의 말씀 골로새서 1장 13절의 내용을 그대로 따온 것인데요. 교회는 흔히 하나님 나라 또는 그와 동의어인 천국을 말하기 때문에 아들의 나라라는 이 표현이 여러분도 생소하실 겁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서 기독교의 핵심이 숨겨져 있습니다. 골로새서 저자가 말하고 있는 이 아들의 나라가 구약의 선지자들이 집중했던 도래할 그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그 나라를 바로 신약 성경이 우리에게 보도하고 있다는 사실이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죠. 구약 성경이 집중한 그 도래할 그 나라는 어떤 나라였을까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주전 620년부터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후까지 활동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의 마지막 시드기야 왕이 통치하던 때에 집중되었던 신탁의 내용인데요. 그 신탁이 유다의 지배자들과 귀족들에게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그들을 목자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목자로 불리고 있는 이유는 목자들이 하나님의 양떼를 흩어서 몰아내고 돌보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율법에서 제시된 이 도의적 책임을 회피하고 약자들을 괴롭혔다는 의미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 양들을 돌보아 줄 참다운 목자들을 세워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때가 이르면 다윗에게서 한 의로운 가지 하나 돋아나게 할 그날이 온다는 것이었는데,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통치하면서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라고 합니다. 왕조의 희망이 실현되는 이 다윗 혈통의 이상적인 왕, 대망의 왕을 나타내는 이 전문 용어가 여기서 사용되는데 그게 바로 어린 가지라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망의 왕은 당시 왕이었던 시드기야에게 성취된다는 것이 아니었죠. 개인적으로 시드기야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상실도 했겠고 기분이 상할 수도 있었겠죠. 이 대망의 왕은 이 전혀 다른 참된 어린 가지에서 성취될 것이다 라는 선포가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이 신탁은요, 여러분 성취가 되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신약 성경의 관점에서 이 신탁은 예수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정의와 이 공의의 토대 위에 유다의 한계를 넘어 모든 민족과 모든 시대까지 확장되는 나라를 세울 때에만 성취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내용을 여러분 우리가 인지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집중했던 복음의 메시지를 전했던 신약 성경의 그 역사 안에 인물이 있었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신약 성경을 통해서 지혜롭게 통치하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신 다윗 혈통의 의로운 한 가지인 이상적인 왕을 경험하셨을까요?
어떤 분들은 바로 대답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clears throat> 또 어떤 분들은 대답이 망설여지기도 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세상이 여전히 정의와 공의롭지 못하기 때문일 겁니다. 그렇죠. 세상은 불완전하고 불공평하고 불의합니다. 악한 자들이 기승을 부리고 여러 전 세계 안에 곳곳에 만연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약 성경의 이 진술들이 정의와 공의를 펼친 통치한 그 왕이 왔다는 그 신약의 메시지가 잘못된 것일까요? 오늘 골로새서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를 암흑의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바울이 이렇게 진술한 까닭은 우리는 그 아들 안에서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기 때문이다라고 피력합니다. 이것이 앞서 말씀드렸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가, 이 나라에 대한 속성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암흑의 권세에서 건져내실 수, 즉 구원하실 수 있는 그 근원적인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요. 그것은 아들이 십자가의 피로 평화를 이루셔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만물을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다 자기와 기꺼이 화해시켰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이 신약 성경의 저자들이 구약에서 전승된 다윗 혈통의 의로운 가지 하나 돋아나 지혜롭게 통치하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실현할 왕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경험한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이 겪는 고난에서 자신들을 구출해낼 메시아를 대망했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이 주력한 이 메시아로서 오신 예수께서는 고난을 겪으셨습니다. 후대에 예수님의 고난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것이므로 제시되기는 했지만 이 하나님이 의로운 사람을 수난과 죽음으로부터 구원해내리라는 그 기대가 유대인들이 기대한 방법 이외의 길로 성취되었다는 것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고난의 내용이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공평과 정의의 실현이 무력과 폭력이 아닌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고난을 받으셨다는 것에서 드러났다는 것이죠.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또 당시의 유대인들은 그 폭력을 사용해서 그 폭력을 저지하여 그들을 구원해낼 그런 메시아를 대망했지만 바로 예수께서 오셔서 성취하신 그 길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순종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에 집중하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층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그분이 성취하신 공평과 정의의 실현을 절대로 깨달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오늘 누가복음의 저자는 십자가의 피로 평화를 이루신 사건 하나를 보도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양쪽의 죄수들도 함께 달렸습니다. 그때 유대 백성들과 로마 병정들은 조롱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을 구원하였으니 자기나 구원해보라고 말입니다. 옆에 함께 달린 죄수 하나도 모독하며 그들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죄수 하나는 그를 꾸짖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야 우리가 저지른 일 때문에 마땅한 벌을 받고 있으니 당연하지만 이분은 아무것도 잘못한 일이 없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나를 기억해 달라고 말입니다. 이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우리가 예수님에게서 드러난 이 공평과 정의의 실현에 심층으로 들어가지 못한다면 여전히 우리도 유대 백성과 로마 병정 그리고 죄수의 조롱처럼 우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의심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전히 세상이 불공평하고 불의하더라도 세상의 공평과 정의를 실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의심하지 마십시오. 세상은 절대 그 십자가의 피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피를 통해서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고 고백할 수 있으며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고 약속을 받을 수 있습니다. 끝으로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20절의 내용은 당시에 송가로 불러진 내용인데요. 그 부분을 다 같이 읽으면서 2025년 교회력 마지막 주일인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이 송가에서 전하고 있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에 대한 혜안이 우리의 영혼 깊숙한 곳에 울림이 되어 내일을 살아갈 힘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시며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